곰잼입니다. 오늘은 우리 코보기에서 2020년 한글판을 발표한 그 게임 The Lord of the Rings Journey in Middle-earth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릴게요. 어플을 사용해서 게임을 해라 라는 안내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Lord of Rings의 어플. 이제 개인적으로 저 같은 경우에는 굳이 뭐 한글판까지 바라지 않습니다. 그냥 어플만 한글화를 해줘도 게임을 즐기는데 큰 문제가 없다고 보는 입장이고요. Rulebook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Learn to Play고 하나 같은 경우에는 rule reference. 잔룰이 저는 뭐 하면서 그렇게 잔룰이 있다고 느끼지는 못했는데 요건 이제 FFG 게임에 이런 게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rulebook이 두 개 있고 큰 판이 있는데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게임의 전투가 이제 크게 두 번 벌어집니다. 소위 얘기하는 필드전이 있고, 요 같은 경우에는 무슨 뭐 던전이라든가 약간 뭐 성 내라던가 뭐 그런 느낌 있죠. 이제 거기서 벌어지는 판인데 요것도 이제 한 칸씩 해가지고 이렇게 움직이는 그런 필드판에서 일어나는 전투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에다가 이제 이런 뭐 장애물들을 뭐 이렇게 놓기도 하고, 이렇게 지나가지 말라고 이렇게 칸막이를 이렇게 막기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맵을 꾸며가지고 게임을 벌이는 전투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뭐 숨겨진 바위 같은 게 있기도 하고, 이제 뭐 적들이 뭐 울프, 울프 이렇게 있고, 막 트롤 같은 애들 왕 이러고 있고, 이제 우리 편의 얘들은 이렇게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서로 맞다이 쾅쾅쾅쾅의 전투를 하는 전장이라고 보시면 되죠. 이 게임 자체가 피규어가 좀 많은 게임이에요. 보시면 이게 다 피규어입니다. 이제 아군 같은 경우에는 이런 색으로 펼쳐져 있는데, 반지의 제왕의 모토다 보니까 이 친구, 이 할아버지가, 참고로 제가 반지의 제왕을 안 봤어요. <laughs> 그래서 이게 뭐냐? 아무튼 할아버지 누구지? 아, 이거다. 이런 거. 김리네요. 김리. 김리여 콜 베이브. 죄송합니다. 예, 이제 요런 같은 경우에는 캐릭터 카드가 이렇게 있죠. 캐릭터 김리가 있고 Might, Wisdom, Agility, Speed, Wit라고 해가지고 여러 개가 있고, 뭐 쉽게 얘기하면 능력치고, 이 능력치에 따라서 카드를 몇 장 뽑을 수 있나. 그러니까 예를 들면 카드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됩니다. 이렇게 베이직 카드가 있고, 베이직에 추가로 이렇게 김리 카드가 있고, 다음에 이렇게 weakness 카드, 약화 카드 같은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이 김리의 직업을 선택하거든요. 보통 이제 김리의 직업은 가디언을 추천을 해주는데, 이런 직업 카드들, 하여튼 뭐 이런 것들이 섞여가지고 <clears throat> 이걸 이제 막 섞어요. 처음부터 다 섞은 거예요. 15장이 섞는데, 그래가지고 위에서부터 4장을 볼 수 있다.
시작부터 weakness 나왔네요. 얘가 나오면 똥이란 얘기입니다. 그리고 짠 뽑았을 때 얘도 똥이네. 짠 뽑았을 때 이거 보이죠? 여기 보이죠? 요게 이제 성공하는 횟수. 그러니까 카드가 이게 몇 장을 뽑았을 때 성공이 몇 개 이상 나와라 뭐 그런 식이거든요. 김리 같은 경우는 힘이 좋으니까 뭐 힘 체크를 하면은 카드를 뭐 동시에 이렇게 4장씩 볼 수 있다 뭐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그 외에는 좀 wisdom이나 뭐 agility가 좀 멍청한 편이고 대신 정신력은 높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뭐 밑에는 이제 김리 개인 능력 같은 게 있고, 이제 이쪽 같은 경우가 얘가 이제 스피릿 토큰이라고 해가지고 이런 거 이렇게 이런 토큰이 또 있거든요. 이 스피릿 토큰은 이제 필드에서 돌아다니다 보면 먹을 수 있는 토큰입니다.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카드를 뽑다 보면 이제 이런 애들이 있어요. 이제 이런 애들이 나오게 되면은 얘를 딱 내면 넌 성공으로 쳐줄게 뭐 이렇게 해주는. 그러니까 그 게임 하는 플레이 자체가 되게 FFG스러운 그런 요소가 되게 많습니다. 근데 광기 같기도 하고 뭐 그런데 광기랑 좀 다른 점은 주사위를 안 굴리고 이렇게 카드를 사용해서 한다는 점. 그래서 조금 더 게임 자체가 전략적이라고 느껴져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저는 광기보다 이 게임을 훨씬 추천하는 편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뒷면이 이렇게 생긴 것들은 장비입니다. 요거는 손에 드는 장비, 요건 갑옷인데 장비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battle axe, 김리답죠. 체크를 했을 때 한 개가 나오면 2히트를 주고 선더라고 하는 특수 능력. 이게 뭐더라? 선더가 번개는 아니고 하여튼 뭐 이런 어떤 능력인데 그것도 추가로 준다 뭐 그런 거고, 성공이 2개 나오면 6 데미지를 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battle axe고 양손을 쓰는 33번 무기다 라고 생각하면 되고, 이제 뭐 이렇게 갑옷 같은 경우에도 decrease your 이것도 오래되니까 기억이 잘 안 나네요. 하여튼 뭐 이렇게 방어도 할 수 있고, 이제 그런 이제 장비들을 끼면서 직접 전투를 해보는 거죠. 게임 자체에 캐릭터 6개 정도 있는데 김리가 있고, 이 친구 누군지 모르겠어요. 베라보르 뭐 이런 친구가 있고, 아라곤, 얘가 뭐 주인공이라면서요. 아라곤 주인공인가? 그 다음에 레골라스가 제가 아는 레골라스는 이미지 좀 다르네요. 레골라스는 워낙 유명해서 영화를 안 본 저도 알 정도입니다. 그 다음에 역해 엘레나, 그리고 빌보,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캐릭터의 피규어들이 있는 거죠. 빌보 나 이 친구가 레골라스겠네요. 레골라스 다라라라라라 평평평. 캐릭터의 이제 피규어의 질은 정말 괜찮은 편이라고 보여집니다. 망토 질감이라든가 이런 것도 보면은 되게 이뻐요. 피규어를 정말 잘 뽑아놨다라고 느껴질 정도. 몬스터 피규어도 보면은 이렇게, 자, 얘는 오거 같은 느낌인데, 와, 와, 이 망치가 완전 사람 머리통만한 망치를 갖다가 쿵쾅쿵쾅. 와, 등발 보세요. 작살나지 않습니까? 이 정도의 이런 등발에 무슨 왜 얘는 어류인가? 왜 이렇게 비늘이 있죠? 몹에? 아무튼 요렇게 예쁜 이렇게 오우거 같은 애들도 몹으로 존재하고, 아, 늑대, 울프, 아울, 사자 같다, 사자, 아울. 이제 이런 친구들도 이제 피규어로 존재. 피규어 퀄리티가 상당히 괜찮습니다. 이건 정말 누군가가 도색을 이제 해주신다면 도색 의뢰를 맡기고 싶을 정도예요. 아울! 아주 마음에 드는 피규어고, 여러 가지 이제 피규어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오크 궁수 같은 혁혁혁혁혁 이렇게 다양한 피규어들이 존재하는 그런 게임입니다. 이쪽 같은 게 이제 실제로 필드 맵이라고 보면 돼요. 이 게임은 어플을 사용하는 게임인데, 이제 맵을 깔아봤을 때 이렇게 맵을 깔게 되면은 맵과 맵을 붙여서 필드를 만듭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막 이렇게 붙여요. 그러니까 요게 필드의 한 칸이 되죠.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그래서 이제 요런 데에다가 요렇게 생긴 토큰을 놓기도 하고, 토큰 놓으라고 딱 돼 있는 장소죠. 그래서 이제 요런 데 들어가면은 얘를 클릭해서 어떤 뭐 이벤트라든가 조우 같은 것도 진행을 할 수가 있고, 이 캐릭터들이 이렇게 있으면서 이렇게 이동을 쫑쫑쫑쫑쫑쫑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는 게임이에요. 사실 이 게임 자체는 이 정도만 알아도 게임을 진행하는데 별 문제가 없습니다. 예, 어플이 다 가르쳐주기 때문이에요. 아주 기본적인 몇 개들. 테스트하는 방법, 아까 카드를 가지고 뭐 어떻게 테스트해라 라고 하는 그 테스트하는 방법이라든가 아니면 카드 사용하는 방법, 이런 거 몇 개만 알아도 게임을 진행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을 정도로, 그 정도로 어플이 잘 돼 있습니다. 다만 지금은 그 어플이 영문이라는 거, 그 영문도 그냥 영문이 아니고 되게 좀 고체 어려운 영어라고 해요. 전 영어를 잘 몰라가지고 그것까지 모르겠는데, 그렇다고 하니까 좀 해석하기 좀 까다롭다고 얘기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자, 이제 요거는 특수 상태 카드들도 있고요. 상태, 이거 파이어 핏. 사실 이까지는 제가 게임을 하면서 써보지도 못해서 사실 정확하게 무슨 카드인지도 몰라요. <laughs> 그래서 여러 가지 도구들에 관련된 카드들도 있는 것 같고, 그다음 뭐 Determine이라든가 Emboldened, 이것도 무슨 상태였던 걸로 기억합니다. 히든, 숨기기, 이런 카드들도 있고, 좀 넘어가면은 이제 캐릭터마다 요 게임들은 참 이렇게 이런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약점을 주는 거. 그러니까 카드를 넘기다가 이런 카드가 딱 나오면은 아무 표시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카드는 그냥 똥이 카드, 약점 카드라고 합니다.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넘기다가 이거 나오면 에이씨 망했네 뭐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죠.
뭐 그런 것들도 있고, 그 다음에 Flip this card face down. 이거 요 같은 경우에는 상처를 받았을 때 받는 카드입니다. 요거는 이제 멘탈에 데미지를 주는. 예를 들어서 엘레나 같은 경우에는 피어 6에 데미지 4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요 상처가 하나씩 늘어나는 거예요. 요거는 이제 광기랑 똑같습니다. 피어 같은 경우에는 6개까지 버틸 수 있는데 이렇게 하나씩 추가가 되는 뭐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상처에 대한 것들을 이제 뒷면 보면 상처 표시가 돼 있죠. 이런 표시, 아니면은 이렇게 멘탈을 갈아주는 이런 표시, 이렇게 뭐 두 개 정도로 카드가 구성이 돼 있다. 그래요. 이제 근데 사실 그렇게 생각보다 게임에 든 게 그렇게 많진 않아요. 네, 보면 맵들이 엄청 많고, 네. 박스는 겁나 커요. 얘가 <laughs> 박스는 겁나 커요. 광기 사이즈입니다. 광기 사이즈 똑같아요. 근데 안에 든 것이 그렇게 많진 않다. 그리고 뭐야, 키포지, 광고지 이런 거 들고 그랬네요. 광고지가 겁나 두꺼운데? 곧 나올 것 같아요, 한글판이. 맞죠? 제가 또 영문판으로도 즐겨보니까 되게 재밌는 게임이고 그래가지고 빨리 어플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 기대 중이에요. 아주 예뻐요. 게임도 재밌고 시나리오도 많다 그러고 빨리 해보고 싶습니다. 빨리 나오기를 기원하면서 오늘은 이 정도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간간히 이렇게 곰잼의 component라고 해가지고 그냥 좀 저도 영상 찍기 편하고 여러분도 좀 보시기 이제 편한 영상들을 이렇게 제가 갖고 있는 게임들 중에서 이렇게 어플을 한다 보고 component를 보여드리면서 간단하게 게임을 소개하는 그런 컨텐츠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곰잼이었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